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클릭을 부탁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오 부 팔 강 덥고 건조한 계절미 라는 주제로 공부하였는데 수강해보면 이해하기의 난이도가 보통이고 꼼꼼히 책과 동영상을 보고 대조 및 확인하면서 천천히 공부해야 따라올 수 있음을 감안하여 세부 공부 내용인 지지의 신금도 다시 배우게 되므로 집중력을 발휘하여 예습 및 복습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혹시 공부하다가 의문사항이 있으면 저의 네이버 카페 한문파고다 사이트를 방문하여 관련 내용을 검색 및 참고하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오 부 구 강 여름에서 가을로 신 편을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신를 기준으로 보는 십이지와의 관계입니다. 개요. 신의 오행은 금입니다. 천간의 경금과 성질이 같습니다. 신금은 동물로는 원숭이, 방향은 서남쪽, 시간으로는 오후 세 시 오 시, 색상은 흰색이고 월로 보면 음력 칠월, 절기로는 입추와 처서가 있는 달입니다. 양력으로는 팔월 칠일부터 구월 칠일경입니다. 계절로는 초가을이 되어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드는 때입니다. 사와 구가 금에 속하는데 양의 금이므로 숫자는 구입니다.
특징. 인신사에는 역마의 의미가 있는데 신금도 여기에 속하므로 늘 분주하고 바쁩니다. 역마지에 있으면 변화무쌍하고 활동력이 강합니다. 원숭이는 흔히 재주가 많고 신통력과 직관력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지나 월지에 신금이 있을 때 그렇게 봅니다. 신은 밭전자 위에 아이을 더한 것으로 하늘과 땅을 연결한 모양이기 때문입니다.
일지에 신금이 있으면 안정성이 떨어져 배우자 덕을 보지 못하거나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외로움을 겪기도 합니다. 맺고 끊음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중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도 표현하는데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라서 그렇습니다. 또한 수의 장생지이므로 겨울로 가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신금, 자수, 진토는 삼합을 하여 수국을 이룹니다. 신월의 지장간을 보면 무토 칠 일, 임수 칠 일, 경금 십육 일이 들어있습니다. 금기운이 강하므로 오장육부로는 뼈, 치아, 폐와 기관지, 대장을 주관합니다. 신체 부위로는 피부에 해당하고요. 화기운이 강하면 극을 받아 폐와 대장 질환이 생길 수 있고 우울증, 자폐증이 생길 수도 없습니다. 금기운이 좋은 경우는 결단력이 좋고 정의감이 있습니다. 신과 유, 원숭이와 닭, 합형충파해의 관계는 없습니다. 같은 가을 계절입니다. 원숭이띠와 닭띠의 궁합은 보통입니다. 신과 술, 원숭이와 개, 합형충파해의 관계는 없습니다. 한 칸 건너이므로 격각이 됩니다. 원숭이띠와 개띠의 궁합은 좋지 않습니다. 신과 해, 원숭이와 돼지, 신의 육해. 신금과 해수는 서로 방해한다는 해의 관계입니다. 해는 마음을 후벼 판다고 해서 천심이라고도 부릅니다. 사신합을 방해하여 가까운 사람들끼리의 화합을 방해합니다. 원숭이띠와 돼지띠의 궁합은 좋지 않습니다. 그럼 계속하여 오부 십 강 씨앗이 열매로 자라는 유 라는 내용으로 뵙겠습니다.